지금 이 영상을 누르신 분들 솔직히 심장이 한번 철렁하셨을 겁니다. 어느 날 아침 바이비트가 갑자기 안 열리면 어떡하죠? 내 자산이 들어있는 문이 딸깍 잠겨버리는 상상, 절대 남 얘기 아닙니다. 지금 한국에서 바이비트를 차단하고 있다는 소식 이미 들으셨나요? 설마 나한테까지 오겠어? 라고 넘기기엔 분위기가 너무 빠르게 굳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설마가 현실이 되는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최근 한국에서 바이비트 같은 미신고 해외 가상자산 거래소 앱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가 막혔고 업데이트도 차단되는 흐름이 잡혔습니다. 설치가 막히면 신규 유입도 끊기고 업데이트가 막히면 유지도 흔들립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금융당국의 압박이 커지면서 접속 제한 조치도 진행 중인 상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은 되네가 가장 위험한 착각이 될 수 있어요. 되는 동안에 움직여야 합니다. 그래서 바이비트 이용자분들은 바이비트에 있는 자산을 신속히 다른 거래소로 옮겨야 하는 상황입니다. 늦게 움직이면 선택지가 줄어듭니다. 선택지가 줄면 마음도 급해지고 그때 실수가 나오기 쉽습니다. 이번 조치는 핵심이 미신고에 있습니다. 금융정보분석원, 흔히 에프아이유라고 부르는 곳에 정식 신고하지 않은 해외 거래소들에 대한 제재 흐름입니다. 바이비트도 그 대상에 포함된 겁니다. 기존 이용자분들은 앱을 지웠다가 다시 깔 수도 없고 우회 접속을 고민해야 하거나 아예 다른 곳으로 자산을 옮기는 판단이 필요해졌습니다. 신규 이용자분들은 더 답답합니다. 설치 자체가 어려운 상황이니까요. 차단 원인 첫 번째는 에프아이유 미신고입니다. 바이비트는 국내 금융당국 에프아이유의 가상자산 사업자, 즉 브이에이에스피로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이 한 줄이 지금 모든 상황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차단 원인 두 번째는 구글 정책입니다. 구글이 한국 금융당국의 요청에 따라 미신고 해외 거래소 앱을 플레이스토어에서 퇴출시키는 방향으로 결정했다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앱 생태계에서 밀려나면 불편이 폭발합니다. 차단 원인 세 번째로는 세금 이슈가 거론됩니다. 국내 거래소 쪽은 앞으로 세금 부과가 진행될 예정인데 해외 거래소는 세금 부과가 상대적으로 어렵다는 점 때문에 당국이 더 강하게 조치에 나선 것으로 보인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럼 지금 깔려있는 앱은 괜찮나요? 이 질문이 가장 많습니다. 이미 설치된 앱은 당분간 사용 가능할 수 있지만 업데이트가 막히면 작은 오류도 못 고치고 어느 시점엔 접속 자체가 막힐 수 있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한 방향으로 많이들 선택하는 게 있습니다. 바이비트의 자산을 오래 두기보다 개인 지갑으로 출금해 두는 겁니다.
문이 닫히기 전에 내 자산을 내 손에 쥐는 느낌, 이게 핵심입니다. 개인 지갑으로 빼두면 그 다음 선택이 편해집니다. 다른 거래소로 이동하든 잠깐 관망하든 결정권이 내게 돌아옵니다. 반대로 거래소 안에 두면 결정권이 상황에게 넘어가 버립니다. 신규 이용자분들은 더 현실적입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앱 설치가 불가능한 흐름이고 웹사이트 접속도 제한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시작도 못 해보고 막히는 그림이 될 수 있으니 상황 파악이 먼저입니다. 우회 접속 방법도 있습니다. 브이피엔을 이용하는 방식 같은 것들이요. 다만 이런 우회는 보안 부담과 법적 부담을 함께 떠안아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접속만 되면 끝이 아닙니다. 그럼 국내 거래소로 가면 되지 않나요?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국내 거래소는 레버리지를 쓰기 어렵고 거래 수수료도 더 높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추후 세금 부과까지 예정되어 있어 국내 거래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사태로 한국인들이 실제로 많이 가입하고 이동하고 있는 거래소 다섯 곳을 제가 비교 분석해 두었습니다. 어디가 편한지, 어디가 빠른지, 어디가 조건이 좋은지 헷갈리면 시간만 낭비됩니다. 이 다섯 거래소는 원화 입금이 가능하고 한글 지원도 됩니다. 수수료도 비교적 저렴한 편으로 묶었고 가입하면 백 달러를 지급하는 이벤트를 진행하는 곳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동할 때 기본 체력이 되는 조건들이죠. 다섯 거래소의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급하실수록 검색창에 던져넣고 헤매지 마시고 고정 댓글부터 보세요. 시간은 지금 우리 편이 아닙니다. 자, 이제부터는 코인 선물 거래의 기본적인 단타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차단 이슈로 마음이 급해도 매매는 감정으로 하면 바로 흔들립니다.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큰 만큼 진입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먼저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을 딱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롱은 올라갈 것 같다에 탑승하는 거고 숏은 내려갈 것 같다에 탑승하는 겁니다. 방향만 바뀌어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롱 포지션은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거라고 예상해서 매수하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 상승에 베팅하는 겁니다. 올라가는 파도에 보드를 올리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릅니다. 숏 포지션은 반대입니다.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할 때 진입합니다. 하락에 베팅하는 방식이죠. 내려가는 계단에서 미끄러지는 게 아니라 내려가는 흐름을 이용한다는 개념으로 보셔야 합니다. 중요한 건 내 기분이 아니라 근거입니다. 롱이든 숏이든 신호가 없는데 들어가면 그건 단타가 아니라 감정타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신호를 아주 실전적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롱을 고민할 때 첫 번째로 보는 건 차트의 상승 추세입니다. 여러 번 고점을 높여가며 올라가는 흐름이 보이면 롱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시장이 위로 계단을 만드는지부터 확인하셔야 합니다.
상승 추세가 보여도 무작정 뛰어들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고 살짝 쉬고 다시 올라가는 리듬이 살아있는지 같이 봐주세요. 리듬이 살아있으면 롱이 편해지고 리듬이 끊기면 급해집니다. 기술적 분석에서 많이 쓰는 신호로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위로 돌파할 때가 있습니다. 이걸 골든 크로스라고 부르는데 시장이 상승 쪽으로 힘을 싣는 신호로 해석되곤 합니다. 거래량도 같이 봐야 합니다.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량까지 함께 늘면 사람들이 같이 밀고 있다는 느낌이 강해집니다. 이런 조합은 상승이 더 강력해질 가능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롱 근거로 쓰입니다. 그리고 뉴스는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규제 완화 소식, 대형 기관 투자자들의 진입, 이티에프 승인 같은 긍정적인 외부 요인은 가격을 들어올리는 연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바람이 불면 롱이 편해집니다. 이제 숏입니다. 숏은 하락 추세에서 빛을 봅니다. 가격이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패턴, 특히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흐름이 나오면 숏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차트가 아래로 계단을 만들면 숏 쪽이 자연스럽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가는 상황을 데드 크로스라고 부릅니다. 이때는 하락 신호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아서 숏 진입 근거로 자주 언급됩니다. 거래량이 줄어드는 장면도 힌트가 됩니다. 가격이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오히려 감소하면 올라가긴 하는데 힘이 빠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상승세가 약해지고 되돌림이 커질 가능성을 생각하게 됩니다. 부정적인 뉴스도 하락의 불씨가 됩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들의 암호화폐 규제 정책 강화 같은 소식은 시장 심리를 얼어붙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에서는 숏 쪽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보조지표 얘기입니다. 비트코인 시장은 기술적 분석이 특히 중요합니다. 대표적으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같은 지표가 있고 이건 초보자분들께 계기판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알에스아이로 과매수, 과매도 상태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이면 과매수로 해석해서 숏을 고민할 수 있고 삼십 이하이면 과매도로 해석해서 롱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나 볼린저 밴드는 흐름과 변동성을 보는 데 도움됩니다. 추세가 바뀌는 느낌이 있는지, 가격이 밴드 바깥으로 튀며 과열인지, 혹은 수축 후에 터질 준비인지 같은 단서를 추가로 얻는 겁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롱은 상승 추세와 긍정 신호가 겹칠 때 힘이 나고 숏은 하락 추세와 부정 신호가 겹칠 때 편해집니다. 하나만 보고 들어가기보다 신호를 겹쳐서 확률을 올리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고정 댓글에 이번 사태로 사람들이 많이 이동하는 거래소 다섯 곳 비교와 함께 실제로 도움이 되는 꿀팁을 정리해 두었습니다. 영상 보고 바로 행동할 분들은 고정 댓글부터 확인해 주세요.
오늘 내용이 코인 단타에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초보자분들이 "아, 이건 이해됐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영상으로 계속 정리해서 올리겠습니다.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익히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은 정보가 곧 속도고 속도가 곧 선택지입니다. 오늘 영상 보신 김에 내 자산이 어디에 있는지부터 다시 한번 확인하고 움직이실 분들은